배고파요.
아, 알았어. 아버지가 금방 해줄게.
메뉴는 뭐예요, 선배님?
메뉴? 여기가 잣나무 숲이라 잣으로 국수.
네. 아, 이게 잣나무구나.
잣나무 국수.
Well, I'm gonna write a little letter, I'm gonna mail it to my local DJ. Yeah, it's a jumping little record I want my jockey to play. Roll over Beethoven, I gotta hear.
자, 우리 딸 소금을 살짝 넣어서 주는 게 좋은 건지 그냥 소금을 넣으면 약간 뭘 넣어줄까? 소금을 넣어줄까? 설탕을 살짝 넣어줄까?
소금이요.
소금. 자,
살짝 단데요?
잣이 있어서.
단맛이.
또 우리 딸이 온다니까 우리가 또 신경 써서. 잣이라 건강식이야. 그리고 여기 두부하고 우유가 들어가서. 이게 약간 콩국수처럼 해서 유정아 먹으면 오 완전 뭐 최고지.
저 그거 하나 먹어도 돼요?
아, 네가 달랬는데 그걸 못 주겠어. 자, 유정아, 이거 좀 잘 젓고 있어.
네. <laughs>
바쁘다, 네 아버지가. 아, 익으면 얘기해.
네.
잘 되고 있지, 유정아?
이게 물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물?
이거 넘치면 물을 부어야 되는데.
아니야, 계속, 계속 저. 불 줄여.
불을 어떻게 줄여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렇게, 여기 위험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 부으면 안 돼. 그 식으면 안 돼. 불을 줄여.
불 줄여요?
어.
아니, 왜 불이 안 줄어? 아니, 이쪽으로는 다 들어갔거든. 어이구.
<laughs>
이런.
꺼졌어요?
꺼졌어요.
<laughs> 다시 점아야 되겠다. 근데 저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됐어. 불 줄였어.
저 그거 국수를.
그러니까 이거 찬물 조금씩 붓고 하는데, 그지? <laughs> 안 돼.
네, 아버지만의 방법이 있으신가 봐요.
안 되는 거 아니지? 안 돼.
야, 가만 있어.
안 된다고 한 건 안 되는 거야.
응? 성격이 장난 아니야. 성격 장난 아니야.
유정 안 되는 거야.
어? 뭐라 그러면 무조건 잘못했다 그러고. 응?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 익었나?
네.
하나 제가 먹어볼게요.
그 유정이 한번 먹어봐.
자, 이거 뜨거워, 뜨거워.
뜨거울 것 같은데.
유정이.
뜨거워, 뜨거워서 혹시.
잠깐만. 잠깐만.
응.
익었어?
네.
다 익었어?
네.
형, 다 익었대요.
나 익었어, 줘.
그러면 얼른.
자. 자, 저 집게 줘.
찔게요.
여기 있다. 일단 점심 맛있게 먹게.
점심 맛있게 먹게 저 한 바퀴 뛰고 와라. <laughs> 배고파요, 맛있게 먹으니까.
<laughs> 배고픈데요?
어.
맛있겠다.
Hello, Dolly. This is Louis, Dolly. It's so nice to have you back where you belong. You looking swell, Dolly. I can tell, Dolly. You still glowing, you still growing, you still going strong. I feel the room swaying, 'cause the band's playing one of our old favorite songs from way back when.
어우, 맛있겠다.
조심.
So
어?
Take a rap, fellas.
아이고.
Find her an empty lap, fellas. Dolly, never go away again.
됐어. 그렇게 하고 있어.
네, 제가 하고 있을게요.
자, 아니, 잠깐만.
돌. 어. <laughs> 유정아, 돌 여기 박으면 돼. 박으면 돼. 형, 유정이가 박았어요.
야, 돌멩이 하나 놓으면 돼.
네, 유정이가 박았어요.
아, 그래?
됐어요.
유정이가 빨라요.
됐네.
네.
응.
<laughs>
형, 다 됐어요. 어.
진짜 맛있어서 깜짝 놀랄걸? 야, 요거 느낌 있다. 자,
진짜. 아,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자, 이 소금은 각자 양념대로.
네.
네.
근데 김치에다 먹으면 난 괜찮을 것 같아.
어우, 되게 고소하다.
네. 잔맛 엄청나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우, 되게 고소해.
네.
되게 고소하다. 야.
그냥 먹어도 좋겠다.
자,
형, 이게 잣을 뭐로 만든 거야?
오, 이거 뭐, 우와.
요만큼 있으니까 뻑뻑한 사람들은 이제 각자 이거 넣어. 자, 유정아, 이리 와.
잘 먹겠습니다.
자, 국물이 뻑뻑하니까. 희원아.
네? 아니, 저는 일단 면 좀 먹고요. 면이 너무 꽉 차서.
자, 아니 오늘 우리 딸 저기 일일 가이드 아니라고 애쓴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저 유정이가 와줘서 너무 감사하죠.
어우.
진짜 잣국수 장난 아니다.
어.
와.
아우, 괜찮지?
와.
국물만 먹어. 잡국물만 먹어. 이게 완전히 국물이 콩국수보다 난 나은 것 같아.
진짜 별미네요, 이것도. 진짜 맛있다.
따뜻하게 먹어도 괜찮겠다, 추울 때. 근데 이건 진짜 영양식이다. 콩국수 같은 딱 느낌인데,
아, 진짜 그니까요.
맞아요.
완전 이건 영양식이다.
근데 국물이 정말 고소한 것 같아.
어우, 진짜 깔끔하다.
맛있어요. 네.
고소해.
좀 걸쭉해가지고 더 약간
와, 진짜 잣이 달다.
달죠?
응.
아, 잣을 내가 일부러 많이 넣었어.
아, 근데
국물 좀 줄까?
예. 형, 이게 국물이 엄청 고소해.
아, 처음 준다고 할 때 먹어, 엄마. 두 번이라 하지 말고.
아니, 아까는 면이 꽉 차갖고 국물을
그 밀가루 음식 하나 먹는데 그냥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봤지? 이런 식이다.
진짜 생각에도 맞거든. <laughs> 자, 우리 다 김치에다 먹어. 꽤 많이 뿌린 거에다가. 이거 김장김치야.
맛있어요, 김치.
형, 이거 유정이 먹게 조그맣게 김치를 썰었어요, 지금.
아니에요.
우정이 이렇게 찢어 먹는 거 좋아해. 어릴 때부터 였어, 얘. 내가 돌잔치 때부터 <laughs> 얘 돌잔치 때 잡은 게 묵은지였어.
돌잔치 때 잡은 게 묵은지야?
그래, 묵은지였어, 그때.
형, 그래도 이건 좀 심한데?
<laughs> 꼭지가 그대로 있어. 저 꼭지 좋아해요.
아버지가 급한 마음이야. 그래, 거봐.
김치 꼭지 좋아해요.
내가 돌잔치 때 김치꼭지를 잡았다니까. <laughs>
아.
거봐, 아버지가 그걸 또 기억을 한다. 야, 꼭지 가져갈래?
제가 드세요, 드세요.
희원아, 먹어봐. 왜 유정이가 이 맛을 좋아하는지 먹어봐.
드세요.
꼭지.
드셔보세요.
유정이가 돌잔치 때 이걸 잡은 이유를 알겠네.
어우.
와.
그 요것도 이렇게 해놨으니까 김치랑 소면 먹듯이
국물은 진짜 고소해.
완전 예술이야.
진짜 고소하다.
이거는 집에서 해주고 싶다, 애들. 진짜로, 진심으로.
소금 좀 치고 안 치고요.
소금, 아니야, 소금 안 넣어도 돼.
네.
그냥 안 쳐도 잣에 대한 그 고소함이 있어서 진짜 예술이다.
아니, 소금 안 쳐도 돼, 고소해.
야, 이 잣나무에서 이 잣으로 잣국수 예술이지.
와. 네, 진짜 잣국수 장난 아니다. 와.
어우.
와.
같이 땄어.